이걸 찍어야지 땅 해가지고.
아, 이 한번 해봐, 이.
우리가 뒤 이거 안 돼.
거기 서면 돼, 거기.
어떻게 사람이.
아니 거기 서면 돼.
너 일로 와.
거기가 2야, 거기가 2.
응.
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응.
그래.
아, 좋네.
그래.
그래.
어.
여기서 여기 맞지?
그거 맞아. 그거.
형님 더 누워.
더 좋다, 더 좋다.
잠깐만, 자세가 에론데 이거.
이쪽 아닌데?
예?
이쪽 아니잖아.
됐어, 이제.
이렇게 가야지. 야, 이씨, 여기서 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한다는데 제일 열심히.
자, 여기 앞에 다 쓰세요, 얼른. 네.
우리 다 서자.
상인 형님은.
야, 빨리 빨리 하나 할 때 얼른 하자. 얼른 하자.
형이 내 옆에 와.
안 해.
자, 빨리 빨리 와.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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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빨리 와.
자, 2022년 제7회 대한민국 분재대전. 자, 올해 신안 천사섬에서 개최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동행한 4명의 우리 용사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맨 먼저 부회장님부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 부회장님이라뇨.
예.
오늘은 제7회 분재대전 기획 연출을 맡게 된 문치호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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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박수.
처음에서부터 아, 박수.
예. 예.
아, 고맙습니다.
예.
아, 처음에서부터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고 부족한 점 있으시면 항상 말씀해 주세요. 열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무슨 소리니?
자, 그 다음은 우리
개소리.
개소리요.
지금 대학원 원장님을 맡기고 계시는 이창현 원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현재 한국분재협회 상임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자, 행사 준비를 위해서 이렇게 어벤져스가 뭉쳤습니다. 자, <laughs> 또 한국분재협회 지금 한국분재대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자, 열심히 해서 보다 나은 모습으로 저희가 예, 활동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오.
자, 그 다음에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나무야 놀자 유홍열입니다. 앞으로 제가 지금까지 걸어온 발자취만큼 앞으로도 지금까지 말보다도 예, 전시회 멋지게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전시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아, 열의가 대단하십니다.
예. 다음에는 예, 돼지 천축분재 락스원 운영하고 있는 이상원 원장님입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기 여기 도원결의 멤버 3명과 예, 문치호 위원장님, 예, 그 다음에 만무득 분재, 예, 이렇게 뭉쳐가지고 저희가 예, 전시회를 예, 이렇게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예, 도원결의의 그 열정으로 여러분께 더 확실한 전시회 보여줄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가지고 멋진 전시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박수! 자, 우리 바다를 보면서 화이팅 한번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이제 목포역에 도착했습니다. 네, KTX라 빠르긴 하네요. 자, 나가보겠습니다. 예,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예, 아침 새벽에 서울에서 와서 여기 목포 지나서 신안까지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예, 천사섬 분재공원이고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올해 10월 달에 대한민국 분재대전, 제7회 대한민국 분재대전이 이곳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협회 차원에서 열리기 때문에 저도 그 협회 이사직을 맡고 있어서 분재 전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잠깐 현지 답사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떻게 전시를 할 것인지 그런 것들 한번 보고 홍보도 많이 도와드리고 제가 뭐 할 수 있는 미약한 힘이지만은 조금이라도 보태기 위해서 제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왔어요. 아, 오늘 날씨 진짜 덥습니다. 거의 35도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저뿐만이 아니라 지금 일행 4명도 같이 와 있습니다. 잠시 지금 들여다보고 있는데 젊은 사람 주축으로 해가지고 일단 한번 와서 직접 보고 싶다 라고 해서 뜻이 맞아가지고 이렇게 같이 모이게 됐습니다. 자, 한번 가볍게 둘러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전라도 목포 옆에 신안에서 가을에 대한민국 분재대전이 열립니다. 그래서 오늘 발대식이 있어서 이렇게 한번 같이 참관을 하게 됐습니다. 한번 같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닷가 근처라 그런지 바람 소리가 예술입니다. 지금 멀리서 태풍이 지나가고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피해가 없어서 다행이네요.
네, 날씨도 궂은데 이렇게 먼 길 와주신 우리 분재협회 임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좀 신안이 멀죠? 그래도 이렇게 같이 이런 행사를 위해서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 준비를 위해 애써해 주신 우리 문치호 부회장과 우리 젊은 임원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무엇보다도 이렇게 아름다운 천사섬 분재공원을 잘 운영해 주시는 우리 백상구 고문님께도 감사드리고, 또 제일 중요한 우리가 이렇게 협회가 분재대전을 할 수 있도록 뒷받침을 해주신 박우량 신안 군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렇게 전시회를 하면서 참 이러한 거창한 발대식을 한 경우가 없죠. 우리가 이러한 발대식까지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전시회 준비를 하는 이유는 그동안 많은 분재계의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우리 분재계가 다시 재도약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고자 이렇게 분재대전을 통해서 분재계에 좀 더 앞날을 밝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발대식을 하고, 여러분들 이렇게 참석해 주신 분들이 모두 한마음으로 이 전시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협력을 다짐하고 부탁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발대식을 하니까 여러분들 우리 전시회 끝날 때까지 서로 협조를 해서 성공적인 대한민국 분재대전이 되도록 같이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명장 사단 한국분재협회 문치호 귀하를 2022 KBE 제7회 대한민국 분재대전 조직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2022년 8월 1일 사단법인 한국분재협회 회장 유수형.
임명장 이창현 귀하를 2022 KB 제7회 대한민국 분재대전 조직위원회 총괄본부장으로 임명합니다. 2022년 8월 1일 사단법인 한국분재협회 2022 KB 제7회 대한민국 분재대전 조직위원장 문치호. 총괄본부장님께서는 본부 임원분 대표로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